우리가 사용하는 물질에는 우리들의 마음과 관심이 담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가장 많은 돈을 사용하는 곳이 무엇인지를 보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먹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내가 몸을 가꾸는 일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내가 유흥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말입니다. 바울이 살아가던 당시에 여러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헌금한 그 물질에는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사람들의 마음과 관심이 담겨져 있었고, 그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감동시켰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방 교회들도 헌금을 모으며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했을 것이고 관심을 기울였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비교적 부유했던 것으로 보이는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헌금에 협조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받은 은혜를 나누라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권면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 마땅히 닮아야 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낮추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받은 은혜를 통해 먼저 교회 안에서 서로 돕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세상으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많이 거둔 사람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사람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대학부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에 돈을 쓰며 살아가십니까? 아니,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의 마음은 오로지 나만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나를 위해 모든 것들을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나눔과 섬김에 있습니다. 그 나눔과 섬김 속에 우리를 바라보게 만드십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나눔과 섬김에 있어 어디서든지 나만이 아닌 우리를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나누시고 섬겨주신 것처럼 우리도 행하며 살아가도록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의 이름으로 부끄럽지 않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만이 아닌 우리를 위해 나눔과 섬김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